단추 라인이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목에서 쇄골 라인까지 되게 가녀린 라인을 줄 수 있는 그런 가디건입니다. 키 큰 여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원피스예요. 저는 이런 미니 원피스가 잘 길이가 안 맞는데 이거는 저한테도 부담 없는 길이어서 제가 두 컬러를 다 입어줬어요. 그리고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어서 목이랑 그 쇄골 라인이 되게 가녀려 보여요. 승모근을 덜 부각시켜줘서 목이 얇아 보이고, 그리고 허리 라인을 좀 잡아줘서 허리부터 골반까지 이렇게 딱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화이트인데 속옷 비침이 거의 없어요. 제가 지금 검은색 속옷을 입었는데 그 빛에 빛이 살짝 어둡게 비치는 거 빼고는 비침이 전혀 없어서 여러분들은 스킨톤을 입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원피스가 마음에 들어서 영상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제 최애 코디 중 하나인데요. 이 8번 반팔티에 볼레로 요거로 제가 이번에 친구 생일 파티도 다녀왔습니다. 올해 페스티벌 가시거나 제주도 가시거나 해외여행 가실 분들은 꼭 get했으면 좋겠는, 꼭 이렇게 입어줬으면 좋겠는 코디 중 하나예요. 저는 이거 입고 사진이랑 영상을 엄청 많이 남겼어요. 너무 마음에 들고 예뻐서 꼭 건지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올 여름에 페스티벌이나 아니면 그런 야외 파티 같은 거 있을 때 꼭 추천드리는 룩이에요. 저는 이너 없이 입었지만 이너 안에 반팔티 입고 입어줘도 예뻐요. 이렇게 베이직한 꽈배기 가디건에 스키니는 말할 필요가 없는 조합이죠. 이 크롭티는 허리 부분 밴딩이 조금 길어요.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잡아줘서 훨씬 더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. 이렇게 셔츠에 crop tube top, 그다음에 마데님 팬츠를 입어줬는데요. 이 마데님은 제가 매 여름마다 되게 잘 입고 있는 그런 재질의 팬츠예요. 약간 착 떨어지면서 살짝 찰랑하면서 예쁩니다. 요거는 완전 화이트 데님의 투피스인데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요렇게 세트로 입어주는 게 전 제 best of best. 예쁘지 않나요?
그리고 이 팬츠가 살짝 밑에 길이감이 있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핫팬츠입니다. 디테일이 정말 예쁘게 들어가 있는 투피스예요. 제가 지금 릴스에도 올린 그런 영상인데 요거 스카프탑이 길이 halter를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개개인 체형에 맞게 다 조절이 가능하고, 그다음에 스카프 넓이가 되게 넓고 위아래가 길어요. 그래서 진짜 체형 상관없이 코디가 가능해요. 그다음에 이제 뒤에 묶어서 입어주는 게 되게 스트리트한 그런 느낌을 주고, 이건 트레이닝 top이 약간 이제 옆으로 이렇게 파여져 있는데 이게 허리를 훨씬 얇아 보이게 하고 골반이 엄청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트레이닝 팬츠예요.